네, 안녕하세요. 진공공입니다. 지금 저는 헬리오시티 사 단지 상가 사 층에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. 앞에 롯데월드 타워, 이게 송파대로가 송파대를 쭉 보고 있습니다. 이 오 단지 상가입니다. 오 단지 상가. 저기 오백십이 동, 오백십칠 동입니다. 자, 이게 지금 사백사라는 숫자가 있고, 이게 지금 사 단지 상가 사 층입니다. 제가 찍고 있는 현장이. 자, 저기가 여기 사백삼 동이고요. 여기 오백십칠 동, 십육 동, 십오 동, 여기 파크밴드입니다. 여기 파크밴드. 파크밴드고, 저 앞에는 여기 오 단지, 오 단지입니다. 오 단지. 이렇게 지금 오후 네 시, 네 시입니다. 네 시 햇빛이 지금 저기 쫙 저렇게 들어오고 있네요. 제가 지금 이렇게 뒤로 돌아서 보면은 사, 이게 사 단지입니다. 사 단지. 사 단지 상가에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. 이쪽이 잘 안 보이네요. <laughs> 찍을래 찍을 수 있죠. 저렇게 보이고 있습니다. 잘 보이시죠? 자, 삼 층에서 찍고 있습니다. 자, 들어오는 헬리오시티 지금 들어오는 입구가 지금 잘 보이네요. 네, 뒤에서 보면 송파 사거리가 이렇게 멋지게 보이고 있습니다. 송파 사거리. 음, 송파 사거리가 지하도로 이렇게 쭉 들어가네요. 송파 사거리. 삼 층입니다. 삼 층. 삼 층 이렇게, 와, 대형, 여기는 바깥에 그냥 비어있는 공간, 이렇게 공원 비슷하게, 휴식 공간 비슷하게. 삼 층입니다. 이렇게 넓습니다. 이렇게 쭉. 삼 층은 상가들이 굉장히 크게 나옵니다. 삼 층. 학원 같은 거 이런 게, 이건 화장실 여기 있고, 대형 상가입니다. 병원, 뭐 학원 이런 거 해야 되겠는데. 완전 초대형입니다. 이렇게 크게 나옵니다. 상가들 삼 층에서는. 음, 삼 층입니다. 이게 상가. 어, 들어가 볼까요? 삼 층 끝에서 끝입니다. 쫙 끝입니다. 저 끝에서 사 단지 상가 저 끝에서 끝까지 지금 제가 걸어왔습니다. 사 단지 상가, 헬리오, 헬리오시티 사 단지 상가입니다. 저 이 층에서 지금 찍고 이 층. 이제 지금 이 층에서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.
쭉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. 이 층도 굉장히 큰 상가들이 많네요. 음, 그렇게 삼 층만큼 크지는 않지만 한 사 미터에 한 삼 미터에 한 팔 미터 정도 된다. 그러니 크게 대충 삼 미터에 팔 미터. 자, 들어가서 한번 볼까요? 이 층의 크기가 폭이 한 삼 미터, 폭이 삼 미터입니다. 바깥에 저리 보입니다. 바깥 입구가 저리 보이고, 길이는 쭉, 쭉 이렇게 한 팔 미터, 삼 미터, 팔 미터 정도 되는 그런 가게입니다. 그 삼 층보다 훨씬 작죠. 삼 층에는 한 팔 미터, 팔 미터 정도, 그런 거의 정, 네모짜리인데 이 층은 좀 더 좁습니다. 한 사 미터, 팔 미터 정도 쭉 이렇게 가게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. 쭉 화장실 여기 있고요. 이 가게는 좀 작네. 한 이 미터 오십, 이 미터 오십에 한 팔 미터 정도 돼요. 폭이 한 삼 미터 되는, 아, 옆에 삼 미터. 기둥이 있네요. 삼 미터, 폭은 한 구 미터 정도 되겠네. 길쭉합니다. 이런 가게. 엘리베이터 앞에 딱 있네요. 이 가게는 좋네요. 자, 옥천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한번 나가볼까요? 계속 이렇게 쭉 이렇게 나가봅시다. 이렇게 한번. 자, 전반적으로. 어, 이건 굉장히 넓네요. 이건 굉장히 넓습니다. 자, 이건 굉장히 넓어요. 자, 이제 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앞으로 갈수록 밝네요. 이제 이건 지하철 거의 앞에 송파대로 앞입니다. 송파대로 앞으로 갈수록 크기는 거의 다 이건 한 사 미터에 한 십 미터 정도 나오고 조금 조금씩 차이 있는데 크기 거의 비슷해요. 어, 이 가게가 좀 좋네요. 이 가게. 요 앞에 이렇게 막 단독으로 쓰는 베란다, 베란다가 있고 좀 멀리 저렇게 바깥에 저리 보입니다. 자, 끝에서 끝까지 거리는 한 이 정도 됩니다. 음, 사 단지 이 층이었습니다. 일 층이 상가입니다. 와, 이 코너 상가인데 단지로 들어가는 입구 코너 상가인데 <clears throat> 폭이 한 <clears throat> 오 미터야 팔 미터 되나. 코너 상가네. 그리고 쭉, 저 끝까지 이렇게 연결해 쭉 지나. 이것도 상당히 크, 이게, 이거는 거의 네모짜리네요. 저 바깥에 보여요. 거의 네모짜리네.
음, 이것도 이건 홀쭉한 단지네. 홀쭉하게 생겼네. 길쭉하게 생겼네. 길쭉하게. 이것도 아주 길쭉하게 됩니다. 길. 이 바깥 이런 상가는 네모짜리네. 거의 네모짜리 상가네. 자, 이렇게 쭉 갑니다. <clears throat> 홀쭉한 상가도 일 층의 상가도 이렇게 되는데, 전면에는 완전 거의 네모짜리 엄청 큰 거, 거의 한 진짜 한 오, 칠, 팔, 칠, 팔에 오십육. 그렇죠. 한 열, 십오 평 이상 되겠는데, 이거. 이런 거는 완전 황금상가, 이건 한 이십 평 되겠다. 완전 황금상가. 팔, 팔, 육십사. 한 이십 평 되는 이건 정문 입구입니다. 입구. 엘리베이터 앞에. 저기 입구 이쪽으로 들어오고요. 완전 정문입니다. 자, 요거는 좀 그 앞에 두 번째 상가. 메인 상가들입니다. 이쪽, 아, 여기도 굉장히, 이것도 한 열여덟 평, 칠 미터, 팔 미터 정도 되네. <clears throat> 이것도, 이런 것도 길쭉하게 되네. 뒤쪽엔 길쭉하게, 앞쪽은 굉장히 네모, 네모 반듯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상가들이. 자, 완전 사 단지 일 층 상가입니다. 메인 상가들. 길쭉하게 완전 메인이 되죠, 메인으로. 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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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와, 이거 완전 죽이네. 엄청 크네. 길쭉하게 되어 있습니다. 한번 나가볼까요? 나왔습니다. 저 앞에 이제 저기 이제 공간이 있고, 저 문이 있고. 이거 뭐 들어오자마자 앞에 있는 그런 상가입니다. 이, 저기 입구니까 들어오자마자 메인 상가입니다. 이건 들어오자마자 메인 상가. 들어오자마자 메인 상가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됐어요. 일 층입니다. 일 층. 앞에가 이게 오 단지고 오 단지 상가고, 정문 입구는, 입구는 여기 있습니다. 송파 삼 번 출입구 나오면 바로 여기 쭉 일, 이, 삼, 삼 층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오늘 사 단지 상가를 봤습니다.